예수님의 눈으로. 예수님, 1996년 7월 18일. 날이 저물 무렵에 우리는 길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있는 큰 나무 아래 자리를 잡았다. 마을에 있었으면 훨씬 더 편안하게 지낼 수 있었는데. 유다가 불만 가득한 소리로 떠들어댔다. 그래, 그랬을 것이다. 그러나 그 사람들은 오늘 일어났던 일에 대해 정리할 시간이 필요하다. 같이 고통을 겪은 사람들끼리 서로 고통을 나눌 필요가 있는 것이다. 그 다음에 하느님의 도우심에 힘입어 내적 고통을 극복해 나가야 하는 것이다. 하지만 주님께서 함께 계시면 그들의 고통이 가벼워졌을 텐데요. 유다는 마음속에 품고 있던 생각을 솔직하게 말했다. 나는 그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을 때 그들과 함께 있어 주었고 나를 불렀을 때 그들을 도와주었다. 이제 그들의 시련은 끝났다. 그들이 시련을 겪는 동안 내가 도와주었으니 이제 앞으로 다가오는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기 위해서는 그들 스스로 내적인 힘을 길러야 한다. 그렇게 해야만 하느님의 사랑 안에서 굳건하게 커갈 수 있다. 그것은 스스로 노력해야만 하는 것이고 또한 도와주시는 하느님의 손길을 따라야 하는 것이다. 저는 잘 모르겠어요, 주님. 그들이 언제 주님을 불렀다는 겁니까? 그리고 좀 더 있으면서 그들을 도와줄 수 없는 이유는 뭡니까? 유다는 아직도 내가 마을을 떠난 이유를 이해하지 못했다. 유다야, 십자가 위에 있던 그 젊은이가 도와달라고 나를 불렀다. 그런 말은 못 들었는데요. 자기 어머니를 보호해달라면서 하느님의 도움을 청했을 뿐인데요. 유다는 어리둥절해했다. 나는 들었다. 마을 사람들의 슬픔 가득한 그 가슴들이 나를 불렀다. 나는 그 부름을 듣고 대답해 주었던 것이다. 유다가 무슨 말인지 도무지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았기 때문에 설명을 좀 더 해주었다. 우리가 그곳에 머무르지 않은 이유는 마을 사람들이 하느님의 도움 안에서 그들에게 가장 알맞은 방식으로 자신들의 문제를 극복해 나가도록 하기 위해서였다. 겪고 있는 아픔을 극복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서로를 바라보면서 서로의 마음속을 들여다보아야 한다. 그렇게 하면 그들은 서로 가까워질 것이고 사랑의 유대관계도 더 깊어질 것이다.
그들의 일상생활에 언제나 하느님의 도움의 손길이 있다는 것을 알고 어려움에 처했을 때 하느님께서 도와주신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그들은 하느님의 사랑 안에서 굳세게 살 수 있을 것이다. 우리가 그곳에 더 머물러 있었으면 그들은 계속해서 더 있어 달라고 했을 것이고 그렇게 되면 점점 더 우리에게 의존하게 되어 자신들의 내면 안에 무엇이 있는지를 알려고 하지 않았을 것이다. 그리고 하느님께서 어려움을 극복하라고 주신 은총을 깨닫지 못하게 될 것이다. 네네, 알겠습니다, 주님. 더 이상 듣기가 지루하다는 투로 유다가 말했다. 그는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조차 포기해버렸다. 유다 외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와 같은 모습을 하고 있다. 자신들은 아무것도 하려고 하지 않으면서 하느님께서 모든 것을 다 해주시기를 바라고 있는 것이다. 사람들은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하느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은총을 알려고 하지 않으면서 왜 하느님께서는 이것을 안 해주시고 저런 일이 일어나게 하시냐 하고 불평만 하고 있다. 하느님께서 주신 선물과 은총을 사용한다면 그들은 하느님 안에서 강인해져서 앞에 놓인 장애물들을 넘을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예수님, 1996년 7월 27일 이른 새벽에 눈을 뜬 나는 자고 있는 제자들을 둘러보았다. 그들의 얼굴에는 어린아이 같은 천진한 평화가 깃들어 있었다. 잠자는 동안은 사람의 진실한 감정이 나타나게 된다. 그리고 꿈을 통해 사람들은 자신의 솔직한 감정과 욕망, 진실된 모습을 있는 그대로 나타내는 것이다. 지난날의 즐거웠던 시절에 대한 꿈을 꿀 때나 장래의 사랑과 행복에 대한 꿈을 꿀 때나 자기의 잘못과 마귀의 유혹으로 인해 모든 것을 잃게 되는 꿈을 꿀 때에 마음속 깊이 가라앉아 있던 진정한 사랑의 감정이 떠오르는 것이다. 이렇듯 꿈은 자신의 인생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다. 나는 누운 채로 기도하기 시작했다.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했고 아버지께서 명하시는 것을 내가 이룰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했다. 그리고 장차 내 제자들에게 필요한 힘을 달라고 기도했다. 잠시 후에 제자들이 기지개를 켜고 하품을 하면서 깨어나기 시작했다.
바르톨로메오는 눈을 뜨자마자 자기의 꿈 이야기를 시작했다. 얼마나 영광스러운 꿈이었는지 몰라. 정말 아름다운 꿈을 꾸었어. 꿈에 내가 성전 안에 있었는데 거기에는 우리 모두와 함께 내 친구들과 가족들도 있었어. 선생님께서는 우리 앞에서 미소를 지으시며 팔을 활짝 벌리고 계셨어. 그때 선생님의 가슴에서 따스한 열기가 솟아나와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주었어. 우리는 모두 기쁨에 넘쳐 서로 껴안기 시작했어. 그때 자네들이 각자의 가족과 친구들을 데리고 온 것을 보았어. 그리고 그 가족과 친구들이 또 그들의 가족과 친구들을 데리고 왔어. 그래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가족과 친구들을 데리고 왔고 선생님의 가슴에서 나오는 열기를 받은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었어. 마침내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기쁨에 넘쳐 서로 얼싸안고 있었어. 그리고 모두가 선생님 앞에 무릎을 꿇었는데 선생님께서는 황금빛으로 쌓여 계셨어. 그때 이는 내 아들이니라 하는 목소리가 크게 들렸는데 하느님이신 것 같았어. 선생님의 가슴 옆이 열리고 그 속에서 아름다운 하얀 비둘기가 나와서 사람들 위를 날아다녔어. 선생님께서 군중 속에 계시던 당신 어머니의 손을 잡고 앞으로 모시고 나오자 어머니의 옷이 황금빛으로 변하고 어머니의 머리 위에는 관이 씌워졌어. 어머니께서는 선생님 앞에 무릎을 꿇고 발에 입맞춤 하셨어. 그 다음 어머니께서는 우리한테 오셔서 우리 손을 잡으시고 선생님께로 데리고 가셨어. 우리는 차례로 선생님 발에 입맞춤을 하였어. 그게 끝이었는데 이상한 것은 꿈속에서도 그 모든 것이 끝나지 말았으면 싶었고 영원히 계속되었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했어. 나도 거기에 있었냐? 유다가 머뭇거리며 물었어. 그것도 이상한 것 중에 하나였어. 자네만 그 자리에 없었거든. 마테오가 바르톨로메오에게 대답을 받았다. 유다는 그때 성전에 들어오는 사람들한테 돈을 받고 있었겠지. 유다의 기분이 몹시 상한 것 같았기에 내가 나섰다. 마테오, 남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말을 하는 것은 좋지 않다. 항상 사랑과 이해심을 가지고 말을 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진리의 길에서 벗어나게 될 것이다. 하고 마테오를 꾸짖었다. 마테오는 자기가 한 말이 부끄러워서 땅을 내려다보며 말했다. 유다, 미안하네. 자네 마음을 상하게 하려고 그런 건 아닐세. 용서해 주게나. 마테오는 자기가 말을 잘못했다는 것을 진심으로 뉘우치고 있었다.
내가 뭐 돈에만 관심이 있는 줄 아는가? 선생님도 사랑하고 있단 말일세. 유다의 항변이었다. 한동안의 침묵이 흐르고 난 뒤에 제자들은 식사를 준비하기 시작했다. 나는 유다가 한 말에 대해 생각했다. 그는 나를 사랑하긴 하지만 다른 많은 사람들처럼 자기 자신을 더 사랑하고 있었다. 나는 유다가 가야 할 길을 알고 있었기에 그가 불쌍해졌다. 그에게 가서 그를 감싸 안으며 위로했다. 유다야, 나는 네가 나를 사랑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고 나도 너를 정말 사랑한다. 언제나 변함없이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라. 그리고 내가 어떤 잘못을 저지르더라도 네가 나에게 청하기만 하면 언제든지 용서해 준다는 것을 잊지 말아라. 알겠습니다, 주님. 하고 대답한 유다가 울기 시작했다. 그것은 가슴 깊은 곳에서 나오는 울음이었지만 유다 자신은 그 울음의 이유를 알지 못했다. 우리가 한동안 서로 껴안고 있자 다른 제자들도 와서 함께 껴안았다. 유다는 심하게 흐느끼고 있었다. 주님, 어쩐지 제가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해드리고 주님을 배반하고 주님께 등을 돌린 것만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왜 이렇게 느껴지는지 모르겠지만 말입니다. 유다는 격하게 말을 하고는 계속해서 울었다. 나는 유다가 용서해달라고 말하기를 기다렸으나 끝내 용서를 청하지는 않았다. 슬픈 일이었다. 얼마 후에 식사가 준비되었고 우리는 모두 침묵을 지키며 음식을 먹었다. 제자들은 이따금 유다를 쳐다보았는데 유다는 더 이상 울지 않았다. 나는 제자들의 눈 속에서 유다를 걱정하는 참된 사랑의 슬픔이 담겨 있는 것을 보았다. 유다는 여전히 입안 가득 음식을 물고서 주위를 둘러보며 말했다. 그만들 쳐다보게. 내가 조금 울었기로써니 뭐 그리도 대단한 일이라고 그러나. 이제 다시는 안 울 거야. 유다는 친구들의 가슴에 있는 사랑을 보지 못하고 있었다. 사랑을 보기에는 유다의 영적인 눈이 너무나 멀어 있었고 그로 인해 유다는 오직 악만을 보고 있던 것이다.
예수님, 1996년 7월 28일 길을 따라 걸어가면서 우리는 하느님을 찬미하는 기도를 바치기도 하고 시편을 노래하기도 했다. 기도를 마쳤을 때 옆에 있던 야고보가 말했다. 주님, 우리가 기도하면서 길을 갈 때마다 저는 제가 내딛는 한 걸음 한 걸음을 기도의 한 부분으로 생각하며 걷습니다. 기도에 맞추어 발을 옮기면 걷는 것도 기도가 됩니다. 그러면 발걸음이 가벼워지고 그렇게 피곤하지도 않습니다. 나는 야고보의 영신적 지혜가 날로 늘어가는 것을 보고 기쁨을 느꼈다. 야고보는 기도 활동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배웠구나. 하느님께 대한 너의 사랑이 나에게 큰 기쁨을 주고 있다. 주님, 그리고 저는 기도할 때마다 말 한마디 한마디에서 주님을 보게 됩니다. 기도하면서 내 가슴을 하느님께 열어드리면 그렇게 되는 것이다. 주님, 저는 기도 속에서 주님을 아주 가까이 느끼고 있지만 더욱더 가까워지고 싶어서 열렬히 열심히 기도를 합니다. 그렇지만 한 번도 만족할 만큼 가까이 가본 적이 없습니다. 야고보가 약간 혼란스러운 듯이 말했다. 포기하지 말아라. 기도를 하면 할수록 너는 나와 더 가까워질 것이다. 그러다가 어느 날 영원한 사랑으로 나와 결합된 내 자신을 보게 될 것이다. 그러면 그때 너는 너의 기도가 너를 거기에 이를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주님, 기도가 너무 좋습니다. 기도는 저를 기쁨으로 가득 채워주고 기도를 하면 정말 즐거워지는데 사람들이 왜 기도를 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분명히 그들은 기도할 때 얻는 그 기쁨을 모르고 있나 봅니다. 야고보가 안타까운 듯 혀까지 끌끌 찼다. 기도를 안 하는 사람들은 악마에게 눈이 가리워져 기도의 가치를 보지 못하기 때문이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하려고 하지만 때때로 자신들의 기도가 응답받지 못한다고 생각하여 기도를 포기하고 기도에 등을 돌리게 된다. 어떤 사람들은 기도를 하나의 의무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들의 기도에는 사랑이 들어있지 않다. 그렇게 되면 그 기도는 사랑이 없는 단순한 말소리에 불과한 것이다. 모든 사람들이 너처럼 사랑으로 하느님께 의탁하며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다면 그들도 너처럼 기도에서 기쁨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일에 쫓기고 자기 생활과 어려운 사정에 정신을 뺏기게 되면 사랑으로 기도한다는 것이 어렵게 된다. 그렇게 영혼을 흐리게 하고 하느님께 마음을 닫게 하는 것도 악이 하는 짓이다. 마음을 열어 하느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우게 되면 그들도 너처럼 기도의 참된 가치와 기쁨을 알게 될 것이다. 기도는 하느님께서 주신 선물이고 그 선물로 인해 하느님의 다른 많은 선물들도 받을 수 있는 것이다. 믿기만 하면 말이다. 주님, 사람들이 이것을 이해하고 기도할 수 있게 하려면 저희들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야고보가 진지하게 물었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내가 기도하면서 얻는 너의 그 기쁨에 대해 이야기해 주어야 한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주님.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야고보는 대답과 동시에 어려움에 처해 있는 사람들을 위해 진심으로 기도하기 시작했다. 모든 사람들이 야고보처럼 가슴을 열고 기도할 때 주어지는 참된 선물을 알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 것인가. 기도는 하느님께서 주시는 은총이지만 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짐으로 여기고 있다.